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고두식입니다. 현재 5월 31일 금요일이고요. 현재 시간이 오전 7시 19분을 조금 지나고 있네요. 자, 다들 지금 출근 중이신가요? 자, 금요일이니까 오늘 하루도 힘차게 일하시고 주말 맞이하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 이캐시 한번 같이 볼 건데요. 이캐시는 현재 1% 정도 하락하고 있고, 자, 계속해서 지금 하락 나오는 추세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캐시 가지고 가시는 분들은 걱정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으실 텐데요. 오늘 영상을 통해서 이캐시가 앞으로 어떠한 움직임을 보여줄지 앞으로의 전망 한번 알아볼 거고요. 그리고 코인 시장 전체 앞으로의 움직임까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그럼 이캐시 바로 차트를 통해서 브리핑 시작을 해보자면은, 자, 일단은 단기적으로 가지고 가시는 분들은요, 지금 여기 보시면은 이 박스권 안에서 하단과 상단을 교차하면서 움직이고 있다는 게 보이실 겁니다. 자, 그렇다면은 단기적인 움직임을 봤을 때 지금 이 볼린저 밴드 하단이죠. 여기에서 반등이 나오기 시작하면서 볼린저 밴드 상단까지는 움직임을 가지고 가줄 거다라고 보여지고 있는데요. 자, 그런데 지금 바로 이 앞에 구름대가 있다는 게 보이실 겁니다. 구름대가 상당히 큰 모양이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는요, 이곳까지는 올라와 주더라도 여기서부터는요, 이 위로 올라가 줄 확률이 조금은 더 커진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자, 그 이유가 뭐냐? 자, 이 구름대에서는요, 저항이 생각보다는 조금 크게 생겨날 거다라고 보여지고 있는데, 자, 그렇다면은 저항이 생기기 때문에 오히려 밑으로 떨어져야 되는 거 아니냐라고 하실 텐데요. 하지만 제 의견은 반대입니다. 자, 이곳에서 반등 나온 후에 이곳을 돌파하려는 그러한 시도는 분명히 나와야 됩니다. 자, 오히려 이곳에서는요, 돌파할 시도조차 하지 않았겠지만, 자, 이곳에서는 저항이 있기 때문에 오히려 이 위로 뚫어주려는 움직임을 보여줄 거다라는 거겠죠. 자, 사람들 심리 특성상 하지 말라는 것은 더 하는 그러한 경향이 있는데, 여기서는 오히려 이 움직임, 이 저항대를 뚫어내려고 하려는 그러한 움직임을 보여줄 거다라는 겁니다. 자, 하지만 그러한 움직임은 보여주겠지만 이곳을 뚫어낼지 못 뚫어낼지는요, 그 상황에 맞춰서 그때그때 대응을 해야 된다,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제가 이캐시에 대한 영상은 거의 매일같이 찍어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에 대한 대응도 당연히 해드리겠죠. 자, 여러분들은 그럼 이캐시에 대한 단기적인 움직임은 이제 알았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이 이후의 움직임은 도대체 어떻게 될 거냐? 자, 그것은 코인 시장 전체 움직임까지 한번 같이 보셔야 되는데요. 저는 코인 시장이요, 6월달에서 7월달에는요, 역사상 최고가를 찍을 수 있는 그러한 구간이 올 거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물론 그 고가는요, 비트코인을 말하는 거고요. 비트코인의 상승 이후에는 알트코인의 상승이 오기 때문에 저희는 이때를 노려서 알트코인, 이캐시로 굉장히 큰 수익을 얻어가는 전략 가지고 갈 거고요. 자, 그리고 6월달에서 7월달이 지난 비트코인 최고가를 찍은 이후 한 차례 큰 폭으로 하락이 나올 거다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그에 대한 이유는요, 당연히 금리 인상에 대한 이야기 한 번쯤은 나올 수 있다라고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저는 금리 인상 단기적인 악재로 한 차례 하락 후에 다시 한번 올해 연말에 금리 인하로 인해서 코인 시장 이때까지 없었던 가장 큰 불장이 나올 수 있을 거다라고 보여지고 있는데요. 자, 제가 이러한 예언은요, 5월 초부터 계속적으로 드리고 있습니다. 자, 물론 제 생각도 이렇지만 여러 비트코인 업계에서도요, 지금 6월달에서 7월달 사이에 비트코인이 역사상 최고가를 찍는다라는 그러한 말을 하고 있죠. 자, 그리고 올해는요, 미국의 대선까지 있습니다. 자, 미국의 대선에서 지금 트럼프와 바이든이 어떠한 경쟁을 하고 있냐? 바로 이 암호화폐 시장에 대한 경쟁을 하고 있다라는 것은 모두 다 아실 겁니다. 자, 이전에는요, 트럼프만 암호화폐 시장에 대해서 긍정적이었다라고 한다면은 이제는 바이든까지도 했던 말을 번복하면서까지 암호화폐 시장에 대해서 보장을 해주겠다라는 말을 하고 있죠. 그렇다라는 것은요, 자, 지금까지는 트럼프만 지지를 했다면은 이제는 바이든이 돼도 상관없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 그렇다는 건 누가 되더라도 암호화폐 시장에 대해, 이 코인 시장에 대해서 지속적인 상승은요, 그 누구도 부정할 수 없을 겁니다. 자, 거기다가 SEC에서까지 암호화폐 시장의 규제가 완화되고 있는 만큼 지속적으로 이 코인 시장은 상승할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자, 이렇게 상승한다라는 것은 무엇을 뜻하냐면요, 저점을 막아주는 역할을 하게 될 것입니다. 저점을 막아주면서 이 위로는 아주 크게 열릴 거다라고 그렇게 예상을 하고 있는데요. 저는 이번 비트코인 반감기 이후에 가장 큰 상승이 나온 후에는 그 다음 비트코인 반감기부터는요, 이러한 상승은 없을 겁니다. 하지만 올해 반감기 이후의 상승은요, 그 어느 때보다 높은 상승률을 보일 거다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자, 지금 상황에서 불장이 오기 직전에 저점에 있는 종목들 미리미리 잡아놔야 된다는 거겠죠. 자, 그 종목 이캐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으면서 제가 이캐시에 대한 분석과 코인에 대한 분석 매일같이 하고 있는 만큼 이캐시 자신있게 목표가가 얼마고 그리고 지금 상황에서 어떻게 대응을 하면서 앞으로 가지고 가냐에 대한 분석 이미 다 마친 상태고요. 자, 그래서 이캐시에 대한 목표가 대응 방안 필요하신 분들은 010-6720-4080으로 이캐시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고요. 문자 남겨주시는 모든 분들에게 이 자료들 여러분들에게 100% 무료로 안내해 드리고 있습니다. 자, 당연히 여러분들이 이게 무료가 아니다라면 조금은 고민을 해봤을 테지만 100% 무료이기 때문에 자, 이 자료 한번 받아보시고 앞으로에 있을 불장에서 굉장히 큰 수익까지 함께 얻어가시길 바랍니다. 자, 그렇다면은 이캐시 이제는 이 자료 한번 받아보셨을 테니까 과거 이캐시 과거의 차트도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이캐시 과거에 2021년에 굉장히 큰 상승을 했죠. 자, 이때 큰 상승을 했던 이유가 당연히 비트코인 반감기 이후에 반감기 효과라고도 볼 수 있겠고, 자, 그리고 이때 당시만 하더라도 미국의 대선까지도 있었죠. 그런데 지금과 똑같은 상황이죠. 지금 비트코인 반감기 이후에 미국의 대선까지 있는데, 자, 이번에 미국의 대선은요, 암호화폐 시장에 대한 싸움이 계속해서 일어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다라는 것은요, 앞으로의 반감기 이후의 상승은요, 이전의 상승보다 훨씬 더 큰 상승이 될 거다라는 건데요. 자, 그런데 지금 보시다시피 여러분들 지금 이 구간과 2021년의 이 구간이 비슷하다라는 게 보이실 겁니다. 자, 변동성을 보이면서 상승 후에 조정이 왔고요. 횡보 후에 상승한다라는 게 보이실 건데요. 지금 상황과 똑같죠. 변동성이 보여지는 구간 이후에 하락 후, 자, 횡보하고 있는 구간입니다. 자, 여기서 그 다음의 상승은요, 어마어마하게 큰 상승이 이루어질 거다라는 건데요. 자, 여러분들은 이 과정에서, 자, 여기서 온전하게 큰 수익 최대로 목표가를 가져간다라고 했을 때, 자, 여러분들의 멘탈이 가장 중요하고요. 그리고 매도 타점을 잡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 이유가, 자, 이 구간, 이 굉장히 큰 불장에서도요, 조정 구간은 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상승 나왔다가 조정 구간이 오죠. 자, 저희는 이 구간에서 매도하는 버튼을 삭제를 하고 상승 나올 때까지 기다렸다가 온전한 수익을 얻어가는 그러한 전략을 가지고 갈 건데요. 자, 그런데 혼자서 매매하시는 분들은요, 이러한 온전한 수익을 가져가기가 굉장히 힘드실 겁니다. 그 이유가 당연히 지금까지 하락하는 모습을 받기도 하고 다음번 상승에서도요, 한번 개미들을 털어가려는 움직임, 이러한 구간을 보여준 이후에 상승을 시킬 겁니다. 그런데 이때 버티지 못한다면은요, 결국에 수익은 얻지 못하고 손실만 얻어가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으실 텐데요. 자, 절대 그러지 않으셔도 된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 두식이가 계속해서 코인에 대한 분석, 이캐시에 대한 분석을 하고 있는 만큼, 자, 여러분들 혼자서 코인 어려워하지 마시고요, 저와 함께 해보시길 바랍니다. 자, 그래서 이 두식이와 함께 코인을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 010-6720-4080으로 급등하는 단타코인이 받아보고 싶다면 급등, 실시간 정보방 입장하고 싶다면 입장이라고 간단하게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되는데요. 자, 당연히 여러분들 저와 함께 하는데 돈 드는 거 아니고요, 100% 무료로 진행된다는 점, 그러니까 절대 부담감이 없이 저와 함께 하실 수가 있겠죠.
제가 지금까지 자신있게 말씀을 드리면서 단타 종목들도 상승률 굉장히 높다는 것은 자, 제 영상 보신 분들이라면 아마 다 아실 건데요. 지금 저와 함께 하시는 분들은요, 계속해서 수익을 얻어가는 중입니다. 자, 여러분들 코인을 하는 데에 있어서 저를 만나기 전과 저를 만난 후의 수익률은요, 굉장히 큰 차이가 있기 때문에 이번 기회에 저와 함께 하시면서 무료로 이러한 종목들까지 꼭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고요. 금요일 마무리 잘 하시고 즐거운 주말 보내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영상 보시면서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영상 보시면서 좋아요까지 눌러주신 다음에 응원의 댓글까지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또 다음 영상을 통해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